찬미 예수님, 친구들 한 주간 잘 지내셨나요? 오늘은 부활 시기의 마지막이며 성령께서 내려오심을 기억하는 성령 강림 대축일이에요. 친구들은 혹시 두렵고 힘든 일을 마주한 적이 있나요? 그럴 때 우리는 힘이 되는 사람을 떠올리기도 하고 두 손 모아 힘을 달라고 기도하기도 해요. 그러면 나도 모르게 용기와 힘이 솟아 두렵고 힘든 일들을 해내기도 하죠. 오늘 복음 속 제자들은 두려워서 문을 모두 잠가놓고 있었어요. 그런 제자들에게 예수님께서 성령을 주세요. 성령의 힘을 받은 제자들은 이제 두려움을 이기고 세상으로 나아갔어요. 이렇게 성령께서는 우리가 두려워하고 힘들어하는 일들을 해낼 수 있는 용기와 힘을 주신답니다. 우리 찐친이들도 오늘 예수님께서 주시는 성령을 받아 세상에 용기 있게 예수님을 전할 수 있길 바래요. 그럼 친구들, 다음 주에 만나요. 안녕!